네, 오늘은 더불어민주당 진성준 의원, 국민의힘 장제원 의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진 의원님께서는 박영선 캠프에서 전략기획위원장 맡고 계시고요.
네.
장제원 의원님은 이제 박, 박형준 캠프의 공동선대위원장, 위원장입니다.
위원장입니다. 예.
두 분 다 이제 캠프의 핵심 참모이기 때문에 오늘 생생한 토론을 좀 기대하겠고요. 어, 터줏대감이신데 우리 자가격리 중인 정청래 의원이 두 분께 좀 하실 얘기가 있다고 해서 잠깐 전화 통화를 좀 해보겠습니다. 의원님 들리세요?
네.
아, 예. 자, 이 굉장히 중요한 시기인데 자가격리라 좀 답답하시겠어요?
어, 가택연금 중입니다.
예. 하루 일과 어떻게 보내고 계세요?
어, 세수하고 밥 먹고, 어, 에스엔에스하고, 그리고 텔레비전 뉴스 보고 다시 에스엔에스하고, 어, 가택연금 중에 박영선 후보를 당선시키는 그런 쾌거를 좀 제가 이루려고 합니다.
예. 그 민주당 입장에서는 그래도 걱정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 중요한 분이 한 분 빠지셔서.
어,
오늘 이 자리에 이제 진성준 의원님 나오셨어요. 오늘 토론 앞두고 좀 당부하고 싶으신 얘기가 있으시다고요?
네. 진성준 의원은, 어, 우리 당의 보배이고 전략통인데 평소 실력대로만 하면 됩니다.
네. 아.
아, 장제원 의원 별거 아니에요.
<laughs>
아, 형님. 잘 있어요? 아니, 우리 당도 지금 걱정이에요.
하셨는데.
왜요?
자가격리 돼가지고 활동을 해주셔야 오세훈 후보가 당선되는데 지금 자가격리 돼가지고 활동을 못하니까 박영선 후보 지지율 올라가면 어떡해요?
장제원 의원님, 목소리가 지금 좀 가라앉았는데 쉬엄쉬엄 하시고 오늘도 좀 살살 하세요.
예. 건강하게 봬요.
네, 네.
네, 고맙, 고맙습니다.
바이바이.
네, 건강하십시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자, 저희 디톡스 정치 룰 소개하고 토론 시작하겠습니다. 네, 이제 정말 선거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두 분 다 현장에서 지금 밤낮 없이 뛰고 계시잖아요. 현장 분위기 좀 전해주시죠.
예, 저희들은 어, 참 어렵게 출발했는데 공식 선거운동이 시작되면서부터 어, 저희 지지층들이 결집하는 게 피부로 느껴질 정도로 어, 분위기가 달라지고 있습니다.
음.
어, 뭐 여론조사상으로는 뭐 상당한 격차가 이렇게 나는 것처럼 이렇게 보도가 되고 그렇습니다만 현장에서 저희들이 느끼는 분위기는 전혀 그렇지 않다.
예.
해볼 만한 분위기고 이제 바닥을 찍고 본격적인 추격에 나섰다.
음.
곧 골든 크로스가 이루어지고 대역전극이 펼쳐질 거다. 이런 기대를 갖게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저희, 저희가 네 번 연속 졌잖아요.
예. 예.
그때 여론조사가 계속 나왔잖아요.
예.
저희들이 계속 졌잖아요. 그래서 저희들이 이런 말을 했거든요. <laughs> 바닥 민심은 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다 졌잖아요.
예.
여론조사는 과학입니다. 캠프 관계자라든지 우리 친한 의원들한테 부산에서, 서울에서 선거운동하는 분 물어보면 굉장히 고무적이다. 최근 선거 중에 이렇게 분위기가 좋은 선거는 없는 것 같다.
음.
그게 여론조사 수치를 떠나서 우리가 유세를 다녀보고 지역을 다녀보면 굉장히 고무적이다. 특히 안철수 후보가 흔쾌하게 수, 그 승복을 하고 자기 선거처럼 띄워주는 거에 대해서 많은 호응이 있다. 이런 얘기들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부산은 제가 지금 선거를 책임지고 있기 때문에 음, 상당히 안정적으로 어, 대세론으로 진입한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 그러니까 이십, 삼십 대 젊은 사람들이 저를 보고 브이브이 이렇게 하고 지나가시더라고요.
예. 음.
그래서 아, 젊은 층도 이제 좀 돌아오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마지막까지 자만하지 않고 겸손하게 더 다가가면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조심스럽게 또 생각하고 더 열심히 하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 지금 말씀해 주셨는데.
조심스럽게 생각 안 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이십, 삼십 대 젊은 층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
<laughs> 이천십 년도에 서울시장 선거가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 저희 당에서는 한명숙 전 총리께서 시장 후보로 나왔고, 당시에 오세훈 시장이 또 경선을 펼쳤는데 선거 기간 내내 한 이십 퍼센트 정도의 격차를 보이고 있었어요. 저희들이. 물론 결과적으로는 패배했습니다만 딱 막상 투표함을 열어보고 나니까 저희들이 그때 땅을 쳤습니다. 근데 저희들이 여론조사가 미처 읽지 못하는 바닥 민심이라는 게 있었던 거다. 또 정세균 총리도 그랬습니다. 그때도 오세훈 후보하고 종로에서 선거를 치렀지 않았습니까?
예.
그때 격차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 십칠 퍼센트, 당시에 케이비에스 조사였는데요.
십 퍼센트 포인트 정도 졌는데, 예, 예.
어, 오세훈 후보가 사십오 점 팔 퍼센트, 정세균 후보가 이십팔 점 오 퍼센트 이렇게 나왔다는 보도가 있었어요. 그러자 정세균 총리가 트위터에 이렇게 날립니다. 이 숫자를 꼭 기억해 주십시오. 이것이 엉터리라고 하는 점을 제가 입증해 보이겠습니다. 그런데 막상 투표가 끝나고 이제 투표함을 열어보니까 정세균 오십이 점 육, 오세훈 삼십구 점 칠 완전히 뒤집었거든요.
그런 계신 것 같아요.
다 위로죠.
예.
예, 캠프의 위로고 이해합니다. 이해하고, 아, 제가 <clears throat> 첫날 유세에서 이제 첫 이제 그 출정하는 유세에서, 예, 제가 좀 그게 아마 레전드 영상으로 지금 수십만 조회가 되고 있죠.
근데, 근데 목이 왜 이렇게 쉬셨어요? 너무 샤우팅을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laughs>
<laughs> 그래서 뭐 민주당은 민주당대로 여론조사가 또 이게 그렇게 될 것이다 위로하고 가는 거고, 저희는 또 그 지지율이 잘 나오니까 우리 지지율도 고무돼서 가는 거고, 어, 뭐 그렇게 가는 거죠.
예.
여론조사 가지고 뭐 갑론을박할 건 없다고 보고요.
예, 예.
예.
근데 서울에 이제 박영선 후보랑 그 오세훈 후보 티비 토론 보시고 뭐 짧게 간, 관전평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세훈 후보는 역시 참 토론은 잘한다, 아, 이런 생각이 들었고, 스킬, 아, 그러니까요.
뭘 못하나요?
그냥 뭘 못하는지 모르겠어요.
제 질문 드린 건데.
서울시정도 잘했죠. 얼굴도 잘생겼죠. 토론도 잘하죠. 그러니까 토론을 보니까 스킬면이나 컨텐츠면이나 참 그 박영선 후보를 압도한 토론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안타까운 거는 박영선 후보가 너무 내곡동 땅 문제에 좀 집중하다 보니까 자기의 장점이 있잖아요. 중소벤처부 장관으로서 자영업을 살릴 수 있는 그런 콘텐츠라든지 그런 공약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많이 좀 이렇게 내세우지 못한 그런 선거였고, 한 가지 좀 가장 좀 안타까운 점은 박영선 후보께서 그 재보궐선거가 발생되는 원인을 얘기하시면서 오세훈 후보의 그런 이제 좀 이렇게 책임을 물었잖아요.
시장 오세훈 이 구조입니다. 이거는 반드시 우리의 현 시장이었던 오세훈 후보의 이해
근데 그것이 오히려 부각돼 버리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주민투표를 통해서 자신이 시장직 검거하고 참 그 이번에 박원순 시장의 이루 말할 수 없는 이런 문제하고 등치할 수는 없는 문제인데 오히려 그게 부각되는 좀 그런 부분이 자살골 아니었나 좀 이런 생각이 들고.
음.
저는 처음에 오세훈 후보가 토론을 너무 잘했다는 말씀을 막 하시길래 부산에 계셔서 티비 토론을 못 보셨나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예.
그거는 보고 왔죠. 제가 그건 보고 왔죠.
예.
도대체 말을 몇, 몇 차례나 바꾸시고
어, 박영선 후보가 어, 청문회 스타 아닙니까?
예.
대통령하고 어, 유선전화를 네 번 통화 씨의 재산을 돌려준 번 말을 바꾸시고 엠비하고 어쩜 이렇게 똑같아요?
그 청문회 스타의 면모를, 진면목을 제대로 보여주었다. 품격을 잃지 않으면서도 어, 우회하지 않고 아주 직선적으로 물었어요. 단도직입적으로. 가령 내곡동 측량하러 갔습니까? 안 갔습니까?
예.
그러자 오세훈 후보가 뭐 답변을 못해요.
본인이 사퇴하겠다고 해서 그만둔 거 아닙니까?
그 이런 표현을 써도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망연자실?
예.
첫 번째 토론에서도 여러 차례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세훈 후보가 서울시정을 경험한 서울시장 출신인가를 의심할 정도로 정책의 세부라든지 또 본인의 신상 문제에 대해서조차도 준비가 안 돼 있다라고 하는 거를 그냥 막바로 드러내 보이는 토론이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현장에 가셨습니까?
특히 압권이었죠.
안 가셨습니까?
첫 번째 토론에 나왔던
안 갔습니다.
분명히 안 가셨죠?
얘기.
안 갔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 기억 앞에 겸손해야 된다.
시간 나거나 기억
예.
무슨 철학적 명언 같은데
앞에서는 참 겸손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아, 그것도 기억이 안 나십니까?
이게
아, 전혀 기억이 안
약간 패러디도 되고 있습니다.
무슨 뜻인지 말이죠.
나고요.
그러니까 내곡동 땅에 갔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안 갔다. 다만 기억 앞에 겸손해야 된다.
예.
정말 말 같지도 않은 명언을 찾아냈다.
그 내곡동 땅 문제의 본질은 이게 특혜가 있었느냐 또는 또 그 어떤 외압이 있었느냐, 그런 문제에 대해서는 아주 클리어하게 명백하게 해소됐다.
음. 예.
그러니까 이제 네가 네 땅이 있으니까 그거 네가 풀었잖아.
땅의 존재 자체를 몰랐다고 그러셨어요?
땅의 존재 자체가 제 마음속에 없습니다.
그거 네가 특혜 받았잖아. 이렇게 가다가 이제는 기억력 테스트하고 있어요.
기억 앞에 겸손하게 언젠가는 그분들 수사기관에서 마주칠
예.
그게 참.
오세훈 후보의 이해충돌 해소됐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어, 오세훈 후보는 노무현 정부 당시에 이미 지정이 되었다. 국민 임대주택 단지로 지정, 지정이 되었다라고 얘기했는데 그것이 본인이 공문을 확인하지 못한 자신의 착오였다라고 시인했습니다.
예.
에, 원래 그 지구지정 신청 제안자는 에스에이치공사 사장입니다. 그런데 보금자리 주택특별법 시행령에 시장을 경유해서 제출하도록 돼 있어요. 그 신청을. 그래서 경유자 서울특별시장 오세훈 박혀 있습니다. 그 저 서류에. 그런데 오세훈 시장이 보고도 못 받았고 주택국장 전결사항이라 알지 못했다. 이렇게 해명하는 새빨간 거짓말이죠.
지금 말씀하는 자체가 오세훈 시장이 내곡 땅에 관련된 특혜가 없었다는 말씀을 스스로 인정하시는 거예요.
예.
무슨 말이냐면 노무현 정부에서도 내곡동 땅이 그 그린벨트 해제에 참 요지다.
왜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국민주택을, 국민임대주택을 지을 수 있는 좋은 자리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추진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니, 아니, 아니요.
그 이명박 시장이 제, 제안한 겁니다.
그때는 안 됐잖아요.
이명박 시장이 제안한 겁니다.
아니, 안 됐, 안 됐는데, 아니, 안, 아니요.
그런데 안 됐어요.
그게 아니고요.
네, 노무현 정부가 아니고요.
그렇다면, 아니에요.
의원님, 그거는 정확하게 하셔야 됩니다.
아니에요. 그거는 회의록에도 나와 있어요.
이명박 시장이, 이명박 시장이 제안했어요.
제안을 했는데 그러면 이명, 이거 내가 너 땅 있냐?
예.
내가 풀어줄게. 그렇게 했겠습니까? 그 다음에 이명박 정부에서도 그게 수용이 됐는데 환경부라든지 그 다음에 서초구청에서 반대해서 그게 캔슬이 됐다가 보금자리주택 다시 되살아난 거 아닙니까?
예.
오세훈 후보 부인이 초등학교 때 물려받은 땅이에요. 그러면 그 땅에 자기 땅이 있었기 때문에 그 땅을 그린벨트 해제했다라고 하면 특혜죠. 근데 그게 아니고 그 자리가 노무현 정부나 이명박 정부나 이 자리가 그래도 주택을 짓는데 좋은 땅이라고 생각해서 그게 증명이 되는 땅이라 그러면 그게 무슨 특혜가 있겠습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이제 그건 이제 장 의원님 생각이시고, 어, 노무현 정부에서 서민들의 주거 안정을 위해서 국민 임대주택 사업을 벌인 것은 맞습니다. 근데 이 사업 계획이 딱 서고 법이 만들어지니까 당시 이명박 서울시장이 그 내곡동 지역에 국민 임대주택을 지어야 되겠다 해가지고 그린벨트를 해제하고 국민 임대주택 단지를 거기다 건설합시다 라고 제안을 이명박 시장이 합니다. 그런데 우연인지 모르겠습니다만 그 내곡동 지역의 바로 옆에, 예, 우연입니까?
우연이에요. 예,
네. 이상득 어, 전 의원, 어, 이명박 대통령의 형님이죠. 그분의 땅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어쨌든 그렇게 해서 제안을 했는데 서울시는 제안했지만 서초구도 반대하고 지역의 주민도 반대하고 환경부도 환경성을 너무 많이 침해하니까 동의할 수 없다 해가지고 부동이 되어가지고 결국 지정이 안 됐잖아요. 그런데 이명박 정부로 바뀌면서 보금자리 주택법으로 바뀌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그 보금자리 주택법으로 법을 바꾸면서 그린벨트 풀면 안 된다고 했던 그 결정적 조항이 삭제되면서 이게 풀리는 겁니다. 음. 다 이명박 대통령, 오세훈 시장 시절에 있었던 일이에요.
아니 근데 오세훈 시장이 여기에서 자기 땅이 있어서 그 그린벨트 해제했다는 증거 있으세요?
그러니까 이제 그냥 할게. 네.
계속 의혹 제기하세요. 그게 뭐 도움이 될지 모르겠는데 본질은요, 그 그린벨트 해제함에 있어서 자기 그 처갓집 땅이 있었기 때문에 네. 거기를 포함시켰다라는 네. 그런 구체적이고도 명확한 증거를 대세요. 그래야 되는 거지.
공직자윤리법에 의하면 그렇게 공적인 업무와 자기 사익이 충돌할 때에는 그 결정을 피하도록, 그 업무를 피하도록 규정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오세훈 시장이 거기에 자기 땅이 있는 줄 알았다면 이 결정을 피했어야 하는 겁니다. 실제로 원혜영 의원이 부천시장을 할 때에는 본인의 땅이 들어가 있는 지역이 있으니까 그걸 아예 빼도록 조치했어요. 이런 정도의 윤리성, 도덕성을 갖췄어야 하는데 오세훈 후보는 그걸 못 갖추고 그걸 덮으려고 하다 보니까 자꾸 거짓말을 하게
알겠는데요.
그러니까 제가
아니, 아, 아,
되는 것 아닙니까?
정리하자면 이게 결정적인 예,
잠깐만요. 아니, 잠깐만요. 제가 오늘 말 너무 줄이고 목이 아파가지고. 서울에 아파트 지을 땅이 많이 없잖아요. 심지어는 골프장 가지고 아파트 짓자, 경부선철로를 지하화해가지고 그 위에 아파트 짓자.
예.
아파트 지을 수 있는 땅이 그렇게 없잖아요. 그런데 그 내곡동 지구에 그린벨트가 있는데 그 땅을 풀어서 아파트를 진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게 지금 무슨 뭐가 잘못됐습니까?
예.
거기에 절대로 짓지 말아야 될 땅에 아파트를 진 겁니까? 아니잖아요.
민주당 입장에서는 도덕적으로 흠결이 있는 것이다라고 이제 평가를 하시는 것이고, 그 당시에 입법이 되지 않았지만 이해충돌 방지법에도 저해가 되는 부분이고, 그 또 한 가지 쟁점은 이것이 이제 오세훈 후보가 거짓말을 했느냐 여부인데 그 부분도 좀 한번 따져봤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그렇습니다. 그렇게 이제 본인의 이해 충돌이 발생했다라고 하는 지점을 피하, 덮, 덮기 위해서 거짓말을 계속하는 거죠. 그래서 주택국장 전결사항이라서 자기는 보고받지 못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또 그 땅의 존재 자체도 몰랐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아니, 오세훈 후보 안에 들어가 봤습니까?
그런데 모를 수 없는 게 오세훈 후보가 그 땅에 측량을 하기 위해서 갔다는 거예요.
갔어요?
예. 그 증언자가 나타났는데 여러 명의 증언이 나왔을 뿐만 아니라 국회 회의록에도 오세훈 후보가 그 문제 내곡동 보금자리 단지를 잘 알고 있었음을 본인의 입으로 얘기하고 있고, 그래서 이렇게 다 나오는 것을 부인하고 있으니까 기가 막힐 노릇이죠.
갔냐요? 우리 진성준 의원님, 야, 진성준 의원님 방금 측량하러 갔어요 라고 단정적으로 얘기한 건 취소해야 될 거요?
아니요.
취소 안 하실 거예요?
그 증언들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아니 근데 갔어요 라고 얘기한 거는 네. 나중에 문제 될 텐데.
그냥 한번 보십시다.
예, 이거 편집 안 하면 저 우리 고발할 것 같아요.
예.
이거 싸울 것 같고, 저는 진성준 의원 방송 나갈 때 걱정해서 지금 말씀드린 거예요.
예, 예, 예. 뭐,
국민의힘 지지율이 높으니까 그런 문제에 대해서 솔직하게 시인하지 않아서 저 오만한 태도라고 생각합니다.
시인할 거 다 시인했어요. 얘기할 거 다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지율이 높으니까 아무리 떠들어 봐라 그게 지지율의 끔적이나 하나라고 하는 태도로 임하고 계시는 거잖아요.
그게 답니다. 지금까지, 지금까지 문재인 정권이 백팔십 퍼센트 없고 팔십 퍼센트 올라갔을 때 우리한테 어떻게 했어요?
저는 솔직하게 이 문제가 처음 나왔을 적에
얼마나 오만하게 했어요?
그 선거 때까지 이슈로 남아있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특혜로 나, 특혜를 받았느냐 못 받, 안 받았느냐, 그리고 거짓말을 했느냐, 이 부분이 이제 계속 좀 논의가 될 것 같고 쟁점이 될 것 같습니다. 이 이슈는 넘어가고요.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이제 어, 경선에서 진 안철수 후보가 이제 현장 곳곳 다니면서 지원 유세에 힘을 보태고 있고, 나경원 후보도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 단일화 효과가 막판까지 계속, 계속, 계속 될 거라고 보십니까?
아, 지금은 단일화 효과라기보다는 이 접점, 이 구도가 좀 명확해진 것 같아요.
예.
그런 진영 간의 대결이라고 봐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윤석열, 어, 오세훈, 어, 박형준 이런 문재인 정권을 심판해서 이번만큼은 정말 문재인 정권의 실정에 대해서 한번 회초리를 들어야 되겠다.
예.
그러한 미래 세력들이 있는 것이고, 어, 문재인 정, 문재인 대통령을 비롯해가지고 어, 박영선 후보, 김영춘 후보, 문재인 정권의 옹호 세력, 그리고 과거 문재인 정권을 대표하는 세력이죠. 이게 지금 충돌하고 있는 거잖아요.
예. 구도에 관한 답변을 한번 해주시고 여기에 대한 토론은 뭐 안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엘에이치 부동산 투기 의혹 사건이 없었다면 이번 선거의 최대 쟁점은 코로나 방역과 또 코로나 방역에 따른 민생경제의 위기를 누가 어떻게 잘 해결할 것이냐가 최대 쟁점이었을 것입니다.
예.
그렇게 구도가 짜여졌을 거예요. 그랬기 때문에 저는 선거는 승부가 분명했다. 그런데 엘에이치 부동산 투기 의혹 사건이 뜻밖에도 터져요. 이것이 뭐 이 정권만의 문제는 아니라는 것은 온 국민이 다 잘 알고 계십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집권을 하고 있으니까 이 문제도 잘 했어야죠.
예.
또 이 부동산 양극화가 심화되면서 자산 격차가 심해지고 있는데 이 문제에 대해서 이 정부가 제대로 잘 못해왔다라고 하는 거는 저희들도 인정합니다. 아니, 노력은 해왔죠. 그런데 역부족이었습니다. 근본적인 처방을 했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핀셋 대책을 해놓는 바람에 이것이 점점 커졌죠. 근데 이제 이것이 모든 부동산 투기 세력들은 다 엄단하겠다고 하고 전면적인 수사에 들어가고 또 재발 방지를 위한 제도도, 아, 법률이 갖추어지고 하게 되면 이제 본격적으로 선거의 본질로 돌아오게 된다. 즉 코로나 방역과 그에 따른 민생경제의 위기를 누가 잘 해결할 수 있느냐. 정책과 실력으로 겨루는 시기가 오는 거다.
예.
이런 것이 현재의 구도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엘에이치 사건의 본질은 뭐냐면 권력자가 자신이 먼저 한 정보를 가지고 땅을 투기해서 어, 돈을 번 이런 참 참담한 사건이잖아요. 국민들이 분노를 했어요. 근데 분노가 왜 폭발됐느냐. 그러한 땅 투기를 하고 했던 사람들이 청와대에서 나타나는 거예요. 보십시오. 최근에 김상조 정책실장이 정말 그 임대차 삼 법 통과되기 오 일 전에 십사 퍼센트 임대를 올린 정말 이루 국민 이루 말할 수 없는 피니시블을 날린 거예요. 자꾸만 K방역 얘기하시는데요. K방역 잘했습니다. 잘했고요. 다만 그 K방역이 문재인 정권만 잘해서 그런 게 아니에요.
이게 정말 K방역할 때 자영업자들 한번 보십시오. 어느 정도까지 참고 피눈물을 흘렸는지. 문재인 정권이 자화자찬할 문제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국민들이 분노하고 있는 거라고 아셔야 됩니다.
예. 자, 이번 선거의 또 다른 관건은 이제 투표율인데요. 투표율이 올라갈지, 만약 투표율이 낮다면 어느 당에 좀 유리하게 작용할지 이 부분에 대한 좀 분석 부탁드리겠습니다.
분명한 거는 투표율이 극도로 낮은 경우에는 굉장히 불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 게, 이번에는 그래도 이십 대라든지 삼십 대 이런 젊은 층들이 일단은 여론조사상 나타나는 걸 보면 저희들이 우호적이기 때문에 뭐 일반적으로 높으면 민주당이 유리했다고 얘기를 하는데 높는 것, 높은 것도 저희들은 불리하지 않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예.
어, 일반적으로 과거의 예를 보면 투표율이 높으면 저희 당이 조금 유리했던 것 같고 또 좀 낮으면 상대적으로 어, 야당이 유리했는데 그때는 그 야당이 집권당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집권당의 조직이 튼튼하기 때문에 예, 그런 양상을 보였는데 최근에 이런 양상이 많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결국에 누가 더 자기 지지자들을 투표장에 많이 불러오느냐로 이제 승부가 나는 건데 쉽지 않은 선거다. 또 승패를 가늠하기 참 어렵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 이번 사 칠 재보궐선거의 의미 그리고 막판 선거 전략 한 말씀씩 지금 뭐 다 현장에서 뛰고 계시는 분들이니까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들이 네 번의 선거를 참 참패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문재인 정권을 최소한 견제하고 좀 야당의 목소리를 제대로 낼 수 있는 힘이라는 게 완전히 상실된 상황입니다. 이게 일 년짜리 선거입니다. 일 년짜리 임기입니다. 일 년 동안 저희 당 시장이 잘하는지 못하는지 한번 이번만큼은 좀 기회를 주시면 좋겠다. 그래서 문재인 정권에게 좀 회초리를 들고 저희들이 잘할 수 있는 정당인지 한번 테스트해 볼 수 있는 그런 선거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간절한 지지를 호소를 드립니다.
음. 어, 야당의 입장에서는 정권을 좀 혼을 내주자, 견제를 좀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선거의 의미를 부여하는 것이 뭐 마땅할 것입니다. 그럴 수밖에 없을 거고요. 그런데 진정한 정권 심판 선거는 내년 대선이죠. 더구나 임기 일 년짜리의 보궐선거 아닙니까? 그런데 모든 국민이 이 코로나로 힘들어하고 있고 또 그에 따른 경제적 위기 때문에 힘들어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를 잘 해결할 사람을 뽑는 선거입니다. 마지막까지 이 인물과 정책을 중심으로 한 선거 기조를 이어가야만, 그리고 그 진정성이 전달되어야만 저희들이 승리를 넘겨다 볼 수 있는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두 분 다 이제 선거운동 하시느라고 굉장히 힘드신데 굉장히 수고 많으시고 오늘 토론도 특별히 수고하셨습니다. 정치 독소를 빼기 위해서 디톡스 주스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이게 공정하게 초록색이네요.
예. 이 코너가 디톡스 정치입니다. 그래서 독을 빼는 의미에서
예.
자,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예, 예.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